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로 사십일 절. 택함 받은 하나님의 대리인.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삼십이 절로 사십일 절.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여호와. 구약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은 택함 받은 하나님의 대리인에 의해 전해졌습니다. 오늘 본문도 안식일에 일을 한 사람에 대한 처분과 옷단 귀에 다는 술의 규정을 모두 모세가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모세를 택하셔서 모세에게 지시를 내리시고 모세가 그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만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선택하셔서 그 선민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잘못된 선민 사상에 갇혀 결국 유대교로 남게 되었고 그 확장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확장은 그리스도인인 우리로부터 시작하고 우리가 이 역할을 감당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시대에 맞는 선지자가 있었더라면 예수의 오심 이후로는 그리스도인인 우리 개개인이 예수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를 통해 만인에게 확장된 복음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이 그렇지 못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이스라엘 백성의 선민 사상을 답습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영, 그리고 그 말씀들을 준행할 수 있는 믿음과 세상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모세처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 세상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우리의 걸음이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영을 허락하여 주시사 그 말씀을 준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세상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